Oh, Sunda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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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day. Oh, Tuesday. Oh, Wednesday.
가을엔 열매를 따겠어요. 사.
Oh, Sunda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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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day. Oh, Tuesday. Oh, Wednesday.
한여름 비해당에 온 손들 중 여자 둘이 신기하게 입을 모아 말했다. 저건 뭐야? 나도 몰라. 모르는 것도 약술을 담아? 알아낼 거니까. 약이란 건 어떻게 자신 있게 말하는 거야? 이 사람이 누구냐? muhak. 에구, 어리석은 사람들 같으니. 농을 한 적 있다. 그들이 말한 건 이상한 열매로 십 리터짜리 술병에 가득 담겨 배와 모과 중간색을 띠고 있었다. 그때까지 나는 그게 무엇인지 몰랐고 그로부터 몇 달 동안, 아니 정확하게 말해 어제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까지만 해도 알지 못했다. 분까지 들먹이며 말하는 건 몇 달간 그게 대체 무엇인지 알려고 부단히도 노력했기 때문이다. 그때 남자가 주방에서 설거지를 마치고 마루에 막 앉았다. 드디어 알아내서. 뭡니까? 내 말에 남자는 바로 말을 받았다. 남자는 아마 두 가지를 염두에 두고 무엇이냐고 물었을 것이다. 비해당에 있는 식물 중 내가 모르는 식물이 둘이기 때문이다. 하나는 마당 두 개 절로 자생하는 어떤 풀, 다른 하나가 바로 술병에 가득 담은 이상한 열매로 그건 여기에서 딴 것이 아니다. 늦여름에서 초가을로 접어들 무렵 봉화에서 가져온 것이다. 그 열매는 작년에도 거기에서 보았는데 우리의 토종식물이 아니란 생각에서 그때는 관심을 두지 않고 딸 생각을 하지 않았다. 같은 걸 보면서도 생각이 한 해 만에 바뀌어 올해는 그 열매를 하나 따 돌덩이같이 딱딱한 과육을 씹는데 구연산 못지않게 시다. 게다가 열매는 크기와 색이 모두 다르고 벌레가 입질한 곳은 멍들은 채 날카로운 긴 가시를 단가지에 달라붙어 있었다. 잎과 줄기로 보아서는 유사하다고 떠오른 게 모과였으나 그게 아니었다. 그나마 동글동글하고 열매 껍질이 깨끗한 것을 택해 한 바구니 분량 다 비해당에 가져왔다. 관심을 두되 알지 못할 때 궁금함이 넘쳐 온몸에 벌레가 기는 듯 스멀거린다.
비해당에 가져온 그 열매가 무엇인지 알려고 틈나는 대로 눈에 익힌 식물 전체와 열매를 기준으로 해서 나무 이름 추적에 나섰으나 그때마다 허탕이었고 그럴 때면 스멀거리는 느낌이 더하다가도 다른 것에 매달리면서 잊곤 했다. 며칠 전에 서쪽에서 온 사람이 말라비틀어진 그 열매 앞에 쪼그리고 앉는 것이었다. 술을 담그고 남은 벌레가 먹거나 온전하지 못한 열매를 몇 달간 내 방 앞에 두었는데 딱딱하던 껍질이 대충 말린 것보다 더 많은 잔주름이 생긴 걸 남자가 코에 대는 것이었다. 냄새 좋은데요? 말을 듣고 가까이 갔다. 그럴 리 없단 생각에서, 왜냐하면 열매를 딸 때는 좋은 냄새는커녕 아예 냄새 자체가 없었고 맛은 세상에서 제일 신식초보다 더 시다는 기억밖에 없었기 때문이다. 남자 옆에 주저앉아 녹색으로 말라비틀어진 열매를 하나 집어들고 코에 바짝 댔다. 그리 강하지는 않아도 냄새가 아닌 분명히 향기가 있다. 내 코가 좋게 여기면 향기, 그렇지 않으면 냄새라고 나는 말하는 버릇이 있다. 그렇게 알려고 애쓴 열매, 게다가 말라비틀어진 것에서 은은한 향이 나는 것에 놀랐다. 모르고 딴 열매에서 향긋한 냄새를 맡고 이튿날 먼 길을 즉흥적으로 떠난 바람에 그것의 이름을 찾으려고 노력하지 못했다. 어제 잠자리에서 빠져나오는 순간 퍼뜩 그 열매 생각이 나서 얼른 밖에 나가 하나를 집어 코에 대었다. 사라지지 않고 향기가 그대로인데 순간 여릿한 미소를 지으며 책상 앞에 앉았다. 향기와 비슷한 냄새를 지닌 어떤 열매의 식물 이름을 사전에서 검색어로 쳤다. 추측이 들어맞았다는 생각이 희죽거리며 비슷한 향기를 지닌 식물이 속한 과에 속한 나무 모두를 찾는데 삼십여 분 매달리다가 하나의 나무 설명을 거듭 읽었다. 사진이 없는 글만 보고 이상한 열매 나무라 판단하고 남자에게 자신 있게 말한 것이다. 아침밥을 먹고 우리는 읍내에 갔다. 목적을 우리는 미리 정했지만 내 목적은 하나가 추가된 것을 남자에게 말하지 않았다. 찌뿌드드한 몸을 풀겠다며 남자는 목욕탕에, 나는 피씨방에 갔다. 남자에게 큰 소리 쳤는데 그게 아니면 망신스럽단 생각을 하며 식물 이름을 검색창에 쳤다. 주르륵 아래로 나무에 대한 수 없는 머리글이 보인다. 그중 하나를 찍었을 때 내가 딴 열매, 몇 달 동안 이름을 몰랐던 그 열매와 같은 사진이 보인다.
재차 확인하려고 다른 문서를 찾으며 오른쪽 마우스 사용을 금하게 한 걸 강제로 풀어 사진을 이동 디스크에 내려받았다. 봄에 피는 꽃 사진도 놓치지 않았다. 잡다한 걸 파는 가게에서 구멍이 숭숭한 작은 바구니를 하나 샀다. 벌레 먹었다고 몇 달간 푸대접하여 쪼글쪼글한 명자 열매를 바구니에 담아 마루 소반에 올렸다. 작은 데다 몇 되지 않아 바구니 가장자리에서 푹 꺼져 탐스럽지 않아도 은은한 향기가 난다. 이럴 줄 알았으면 굵고 예쁜 걸 좀 남겨둘 걸. 그때는 좋은 건지 몰랐으니까요. 그렇고 말고. 이천십일 년 시월 십이일.
Oh Sunday, oh, oh, oh Monday, oh Tuesday, oh Wednesday.
글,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인, muhak. 낭독, 글 읽어주는 고지혜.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Oh Sunday, oh, oh, oh Monday, oh Tuesday, oh Wednesday.